네, 포항북구 김정재 의원입니다. 김민기 총장님, 예, 질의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7월 24일 그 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발생했던 일인데 민주노총 언론노조 폭력 시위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죠?
네.
네, 뭐 다 아시다시피 그 당시 윤창현 전국 언론노조위원장, 이호찬 언론노조 MBC 본부장 등 민주노총 산하의 언론노조원 10여 명이 이진숙 방통위원장 인사청문회장 앞에서 기습적으로 후보자 사퇴 요구를 하면서 피켓 시위를 벌였습니다. 영상 보셨죠?
네.
네, 영상을 보셨다시피 후보자가 입장할 때 입장을 막고 제지하고 겁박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불법 행위를 제재하려고 하는 국회 방어원들과 몸싸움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회의장 앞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이런 언론 노조의 야만적 폭력 사태로 지금 대한민국의 국회는, 의회는 그야말로 민주주의가 심각한 위협을 받고 있고 또 거의 멸종으로 가고 있습니다. 심각한 상황입니다. 총장님, 당시에 언론 노조원들이 국회 본청 출입 당시에 방문 목적 알고 있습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고 방문했나요?
면담이었습니다.
누구랑이요? 누구와?
A 의원님하고였습니다.
자, A 의원님하고 면담을 요구하고 그런데 과방위 회의장 앞으로 갑자기 무단 이동을 해서 시위를 벌였습니다.
네.
소위 말하면 서류를 가짜로 작성했다는 거죠. 이렇게 서류를 가짜로 작성하고 그 방문 목적 이외의 행동, 그것도 불법 행위를 했을 때 더더욱 확실한 처벌 그 규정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이렇게 가짜로 그 서류를 제출했을 때 어떤 가하는 처벌이 있나요?
네, 처벌이 국회 내로 들어와 있을 때는 우리 국회 심의 방해나 위험 목적이 있으면 확실한 처벌이 가능한데요.
자, 일단 그거는 좀
그 나머지 외에는 청사관리 규정에 의해서 심사위원회에서 심의를 거쳐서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심사위원회에서 어떻게 심사했는지 보겠습니다.
예.
지난 23일에 국회 사무처는 해당 민주노총 산하 언론노조원 10인에게 지금 말씀하신 대로 국회 청사 관리 규정 위반으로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30일 출입 제한 처분을 내린 게 전부였어요. 이거 완전히 솜방망이 처벌입니다. 이렇게 쉽게 가볍게 해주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불법으로 들어와서 시위하고 국회를 자기 안방 드나들듯이 하면서 불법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미온적 처분을 한 것이 굉장히 문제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언론노조의 불법 시위는 이렇게 국회 규정 위반뿐만 아니라 명백히 현행 법률 위반 소지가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십니까?
예, 그것도 뭐 충분히 검토를 해봤는데 거기에 이르지는 않았기 때문에 예, 예,
총장님? 자, 그래서 이러지는 않은 게 아니라 이렇다는 걸 말씀드릴게요. 언론 노조의 폭력 시위는 지금 현행 그 두 가지 법을 위반하고 있습니다. 집시법입니다. 집시법 11조에 의하면 국회 경내 100m 이내, 경내뿐만 아니라 경내 100m 이내 장소에서는 옥외 집회나 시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명문화되어 있습니다. 어길 경우 주최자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리게 되어 있습니다.
추미애 천하람은 안 내요?
따라서 집시법 위반으로 고발하셔야 됩니다.
나머지 다 같이 신호가 계시죠?
둘째, 국회법 위반입니다. 165조 국회 회의 방해 금지 위반입니다.
아까 김영부 요 계시.
그리고 166조 회의 방해죄입니다. 당연히 성립이 되죠. 그 내용을 PPT로 보시겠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내용이 나옵니다. 166조에 보십시오. 국회 회의를 방해할 목적으로 회의장이나 그 부근에서 등 체포, 감금, 협박 등등 폭력행위를 하거나 이런 행위로 의원의 회의장 출입 또는 공무집행을 방해한 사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해당이 되죠. 그래서 그리고 166조 2항을 보십시오. 여기에 보면 국회 회의를 방해할 목적으로 회의장 또는 그 부근에서 단체 또는 다중의 위력을 보이거나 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처벌 조항까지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 과방위 회의장 앞에서 시위는 분명히 집시법 그리고 국회법을 위반을 했다고 보고 여기에 대해서 총장님께서 이 법을 위반한 데 대해서 고발을 주실 것을 강력히 요청을 드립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무겁게 보고 그동안 여러 가지를 했습니다. 그러나 어제 또 환노위에서 일어난 것을 보았습니다. 똑같은 형태의 일이 일어난 거거든요. 그래서 7월 24일 날 이후에 방문인이 들어왔을 때 지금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목적의 행위를 하면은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라는 것을 첨부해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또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위원님의 지금 주신 말씀에 동의를 하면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엄중히 보고 저희가 전향적으로 잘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마이크를 꺼뒀지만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첫 번째, 30일 출입 제한 너무 약합니다. 영구 출입 제한 그 강력한 조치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조금 전에 말씀드린 국회 집시법과 국회법 위반, 이 위반에 대해서 검토해 주셔서 법 위반을 고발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사건이 벌어질 때마다 사실은 가장 고생하는 사람들이 의회의 경호 담당관, 방호 담당관들입니다. 굉장히 감사를 드리고 의원들의 그 의정 활동을 위해서 힘써주시는 감사를 드리는데 이에 부합하려 그러면 총장님께서 국회의원 3선의 경험도 있으십니다. 여야를 넘어서 의회가 제대로 민주주의의 장이 되도록, 민주주의를 실행하는 장이 될 수 있도록 의정활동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좀 기강을 다잡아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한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